팔월 십오일 금요일 하나님 말씀 에스겔 십칠 장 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반역하는 족속에게 묻기를 너희가 이 비유를 깨닫지 못하겠느냐 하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바벨론 왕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왕과 고관을 사로잡아 바벨론 자기에게로 끌어가고 그 왕족 중에서 하나를 택하여 언약을 세우고 그에게 맹세하게 하고 또 그 땅에 능한 자들이 자들을 옮겨갔나니 이는 나라를 낮추어 스스로 서지 못하게 하고 그 언약을 지켜야 능히 서게 하려 하였음이거늘 그가 사절을 애굽에 보내 말과 군대를 구함으로 바벨론 왕을 배반하였으니 형통하겠느냐? 이런 일을 행한 자가 피하겠느냐? 언약을 배반하고 하고야 피하겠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바벨론 왕이 그를 왕으로 세웠거늘 그가 맹세를 저버리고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그 왕이 거주하는 곳 바벨론에서 왕과 함께 있다가 죽을 것이라. 대적이 토성을 쌓고 사다리를 세우고 많은 사람을 멸절하려 할 때 바로가 그 큰 대와 많은 무리로 그 전쟁을 도와주지 못하리라. 그가 이미 손을 내밀어 언약하였거늘 맹세를 업신여겨 언약을 배반하고 이 모든 일을 행하였으니 피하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가 내 맹세를 업신여기고 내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내가 그 죄를 그 머리에 돌리되 그 위에 내 그물을 치며 내 올무를 걸리게 하여 바벨론으로 가서 나를 반역한 그 반역을 거기에서 심판할지며 그 모든 군대에서 도망한 자들은 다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그 남은 자는 사방으로 흩어지리니 나 여호와가 이것을 말한 줄 너희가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백향목 꼭대기에서 높은 가지를 꺾어다가 심으리라. 내가 그 높은 새 가지 끝에서 연한 가지를 꺾어 높고 우뚝 솟은 산에 심되 이스라엘 높은 산에 심으리니 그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백향목이 될 것이요 각종 새가 그 아래 깃들이며 그 가지 그늘에 살리라. 들의 모든 나무가 나 여호와는 높, 높은 나무를 낮추고 낮은 나무를 높이며 푸른 나무를 말리고 마른 나무를 무성하게 하는 줄 알리라. 나 여호와는 말하고 이루느니라 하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을 나누면서 함께 이야기했던 것처럼 오늘 이 본문은 어제 본문의 독, 두 마리 독수리와 한 포도나무에 해당하는 스토리에 대한 해설 부분이 등장을 하죠. 어제도 잠깐 이야기했지만 시드기야의 잘못된 선택, 그리고 시드기야의 불신과 그 불신앙 때문에 결국 망하게 된다. 이 동풍에 마르게 된다. 이제 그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뜻인지를 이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설명을 해줍니다. 오늘도 어, 몇 가지 부분을 먼저 쭉 좀 살펴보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적용해야 될 부분을 같이 좀 나눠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필요한 부분만 좀 같이 읽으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반역하는 족속에게 묻기를 너희가 이 비유를 깨닫지 못하겠느냐 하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바벨론 왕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왕과 고관을 사로잡아 바벨론 자기에게로 끌어가고. 이게 어제 본문의 그 상인의 성읍으로 꺾여온 포도나무 가지를 얘기하는 거였죠. 이게 여호야긴, 그리고 오늘 본문의 에스겔도 여기에 포함이 되죠. 자, 십삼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 왕족 중에 하나를 택하여 언약을 세우고 그에게 맹세하게 하고 또 그 땅에 능한 자들을 옮겨갔나니. 왕족 중에 한 사람을 바벨론이 섭정을 할 목적으로 어, 예루살렘에 세워두죠. 그게 시드기야. 그래서 어제 본문에 그 큰 독수리가 어, 독수리 아래에 있는 뿌리를 내린 포도나무. 포도나무가 자라긴 자랐지만 크게 자라지 못했죠. 어제 이 본문에 나오는 내용이 이거죠. 자, 십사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는 나라를 낮추어 스스로 서지 못하게 하고 그 언약을 지켜야 능히 서게 하려 하였음 이거늘. 시드기야를 세워놓은 이유가 있죠. 바벨론의 속국이 되려 하고 바벨론과의 약속을 지키면서 바벨론의 지배 아래 있는 나라가 되게 하기 위해서였다는 거예요. 자, 십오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가 사절을 애굽에 보내 말과 군대를 구함으로 바벨론 왕을 배반하였으니 형통하겠느냐? 이런 일을 행한 자가 피하겠느냐? 언약을 배반하고야 피하겠느냐? 시드기야가 어제 본문에 나오는 다른 독수리, 그 독수리가 있는 두둑을 향해서 뿌리를 어, 뻗쳐가는 장면이 어제 본문에 나왔죠. 그게 어제 말씀드린 대로 반바벨론 어, 전선을 형성하기 위해 애굽과 동맹하는 장면이었죠. 근데 그 애굽과 동맹을 하게 되면 바벨론과의 언약을 깨는 거잖아요.
바벨론을 배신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언약을 배반하고야, 이거는 바벨론과의 언약을 배신하고 네가 애굽과 새로운 동맹과 언약을 맺으면 네가 형통하겠느냐? 시드기야야, 네가 살아남겠느냐? 네 계획대로 네 목적대로 되겠느냐? 이렇게 질문하는 거죠. 왜 이 질문할까요? 그렇지 않기 때문이죠. 자, 십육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바벨론 왕이 그를 왕으로 세웠거늘 그가 맹세를 저버리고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그 왕이 거주하는 곳 바벨론에서 왕과 함께 있다가 죽을 것이다. 시드기야가 어떻게 될 것인지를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해 주시는 거죠. 너의 그 계획은 실패하게 될 거고 너도 여호야긴처럼 포로로 끌려가게 될 거고, 여호야긴 아직 살아있잖아요. 근데 너는 죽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대적이 토성을 쌓고 사다리를 세우고 많은 사람을 멸절하려 할 때 바로가 그 큰, 큰 군대와 많은 무리로도 그 전쟁에 그를 도와주지 못하리라. 이게 그 유명한 애굽의 회군 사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도와주기로 약속을 하고 군대를 파송하긴 하지만 군대는 오지 않고 중간에 돌아가 버리게 되죠. 도와주지 않았어요. 믿었던 도끼에 발등이 찍히게 되는 거죠. 이걸 알려주셔요. 그리고 결론이 이렇습니다. 십팔 절 시작. 그가 이미 손을 내밀어 언약을 하였거늘 맹세를 업신여겨 언약을 배반하고 이 모든 일을 행하였으니 피하지 못하리라. 어, 믿었던 애굽에게 어, 너는 배신을 당할 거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네가 배반했던 바벨론에게 너는 파멸을 맞이하게 될 거다. 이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시죠. 그래서 어제 이야기를 이렇게 해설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십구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가 내 맹세를 업신여기고 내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내가 그 죄를 그의 머리에 돌리되. 자, 이게 진짜 하고 싶었던 메시지가 이제 드디어 나오기 시작해요. 어, 어제 본문 스토리의 이야기와 그에 대한 해석을, 해설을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쭉 해주셨죠. 핵심 포인트는 뭐냐 하면 언약을 했는데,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을 배반하죠. 배반하니까 배반의 대가를 치르게 된 거잖아요. 이게 시드기야와 바벨론 사이에 있었던 일이에요. 똑같이 오늘 본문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과 남유다 사이에도 언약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언약을 누가 깨죠? 남유다가 깨죠.
어, 유다와 바벨론 사이의 언약을 유다가 깨므로 바벨론이 유다를 멸망시켰던 것처럼 유다와 하나님 사이에 있었던 언약을 유다가 깨므로 하나님께서 유다를 멸망시키실 것이다 라는 내용을 이 본문 십구 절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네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은즉 내가 그 죄를 너의 머리에 돌릴 것이다. 그러니까 핑계댈 게 없다는 걸 지금 보여주는 거죠. 시드기야가 바벨론과의 언약을 끊어버리고 멸망하는 것처럼 말씀드린 대로 남유다는 하나님과의 언약을 저버렸기 때문에 멸망하게 될 거다라는 거죠. 시드기야의 결정적인 실수가 뭔가요? 애굽을 의지했죠. 보이는 걸 의지한 거죠. 남유다의 결정적인 실수가 뭡니까? 보이는 우상을 의지했잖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한 게 아니었어요. 중요한 건, 어, 또 하나 중요한 건 시드기야는 믿음이, 믿음이 가득했던 사람인가요? 자기 신념, 자기 확신이 가득했던 사람인가요? 후자였죠. 애굽이 있으면 괜찮아. 그렇죠? 남유다의 문제는 뭐였어요? 자기 확신, 자기 신념이 있었죠. 이 우상들을 섬기면 괜찮아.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죠. 예레미야의 말씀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돌이키라고, 그렇게 돌이키라고 이야기했지만 결국 돌이키지 않았죠. 시드기야의 실수는 보이는 것을 의지했던 것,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섬겼던, 섬기고 의지했던 것. 남유다도 똑같아요. 보이는 우상을 의지하고 섬겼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고 섬기지 않았던 거죠. 이걸 둘 다 통합시키면 어, 본문 속의 포도나무로 비유되었던 어, 시드기야가 멸망하는 것, 그리고 어, 조금 더 확장하면 남유다가 멸망하는 것. 이건 뭐냐 하면 모두 다 자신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보다 앞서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자신의 계획이 하나님의 계획보다 앞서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우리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죠. 그 뭐냐 하면 우리의 생각은 항상 주님의 생각 뒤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보이는 것을 의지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해야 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데 그것을 하지 못하면 결국 어떻게 되는가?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멸망은 아주 당연한 것이 된다는 거죠. 여기까지만 보면 굉장히 비극적인 내용이에요, 오늘 본문은. 그런데 오늘 본문 후반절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새로운 이야기가 다시 등장을 해요. 그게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백향목 꼭대기에 높은 가지를 꺾어다가 심으리라. 내가 그 높은 새 가지 끝에서 연한 가지를 꺾어 높고 우뚝 솟은 산에 심되 이스라엘 높은 산에 심으리니 그 가지가 무성하고 열매를 맺어서 아름다운 백향목이 될 것이요 각종 새가 그 아래 깃들이며 그 가지 그늘에 살리라. 들의 모든 나무가 여호와는 높은 나무를 낮추시고 낮은 나무를 높이시며 푸른 나무를 말리시고 마른 나무를 무성하게 하는 줄 알리라. 나 여호와는 말하고 이루느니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뿌린 대로 대가를 치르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이십이 절부터 새로운 반전이 하나 일어납니다. 아, 백향나무 가지 하나를 아무도 심지 않는 곳에 심어서, 이스라엘의 높은 산에 심어서 그 나무를 거기에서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고, 그리고 각종 짐승과 새들이 와서 안식과 쉼을 취할 수 있는 크고 튼튼한 나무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이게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십구 절에 이야기하는 것처럼 너희의 죄를 너희의 머리로 돌리겠다. 그리고 딱 끝나야 되는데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서 하나님은 다시 시작하시는 거죠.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그거예요. 끝이 아니라 시작이 있다. 지금 멸망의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멸망의 이야기가 아니라 새로 뭔가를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멸망의 이야기가 아니라 어, 재건축을 하기 위해서 무너뜨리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없애버리려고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새로 짓기 위해서, 재건축하기 위해서 무너뜨리는 과정임을 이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기회가 없는 게 아니라 더 좋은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다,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본문을 보면 그 예레미가 이야기했던 절망의 메시지 뒤에 희망과 회복의 메시지가 나오잖아요. 하나님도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절망의 메시지를 주고 그리고 그 뒤에 그곳으로 끝나지 않고 희망과 소망의 메시지가 여전히 있다는 걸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죠. 여기까지 보면 어제 본문부터 이야기했던 그 모든 스토리와 그리고 해석과 그리고 오늘 본문의 이야기까지로 보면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새로워지는 남유다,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럼 하나님의 목적은 뭔가요? 없애버리고 심판하고 징계하는 게 목적인가요? 그게 아니죠. 그게 아니라 다시 세우는 게 목적인 거예요. 그러므로 징계와 심판은 뭐가 됩니까? 과정이 되는 거죠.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흔히 보면 건물 중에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리모델링을 하는 것보다 완전히 무너뜨리고 새로 짓는 게 훨씬 더 좋은 경우 있죠. 그러면 어, 그 건물을 무너뜨리는 건 심판과 징계 끝이 아니잖아요. 그 무너뜨리고 나서 더 좋은 건물을 짓기 위한 과정으로서의 무너뜨림이 있는 거니까 이거는 결론이 아니라 중간 과정이 되는 거죠. 이 본문의 스토리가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포로 공동체에게 주시는 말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허락하시는 말씀 뭐냐 하면, 하나님의 경고, 하나님의 징계, 하나님의 심판은 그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에요. 그 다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새로 짓기 위한, 새로 재건축하기 위한, 새로 살리기 위한, 이전에 없던 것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이전보다 더 좋은 것을 만들어내기 위한 과정으로 이것을 사용하시는 거죠. 그러므로 이 절망의 이야기는 절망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아요. 오히려 소망과 희망으로 가는 징검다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처럼 좋은 분이 없어요. 그냥 심판하고 징계하고 끝, 이게 아니거든요. 이걸 통해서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하시겠다, 지금 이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동일한 일이 있어요. 우리 눈에 보기에는 마지막 같고 끝난 것 같고 이제 다시 새로운 것이 없을 것처럼 보이는 인생의 마지막 지점이 우리에게 늘 있죠. 그런데 조금 더 지나서 생각해 보면 그건 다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거쳐서 우리를 새롭게 건축해 가시려는, 재건축하시려는, 더 좋은 것을 지어주시려는, 우리를 더 아름답고 우리를 더 견고하고 우리를 더 성숙하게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가 있는 거죠. 그러므로 중요한 게 있어요. 그렇게 본다면 이 본문의 심판, 이거는 원망할 거리인가요? 아니면 감사할 거리인가요? 불평할 거리인가요? 아니면 찬송할 거리인가요? 다 후자죠. 근데 이 뒤에를 생각 못하면 원망과 불평에서 끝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해야 될 지점이 바로 여기인 것 같아요. 현재만 보면 심판 그리고 징계. 조금 더 미래를 보면 어떻게 되죠? 그 과정을 거쳐서 하나님이 새롭게 건물을 지어주시고 나를 아름답게 가꾸어 가시고 만들어 가시는 결론이 있는 거잖아요. 여기까지 보는 영적인 안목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만 보는 게 아니라 지금 이후의 삶을 보는 눈이 우리에게 필요하죠. 그게 없었기 때문에 오늘 본문 이 후반부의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우리도 항상 그렇죠.
우리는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항상 현재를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살아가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시간의 주인이시잖아요. 현재가 아닌 미래를 보고 준비하고 계획하시는 분이 내 하나님을 기-, 하나님임을 기억하는 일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하죠. 그래서 현재 내 인생의 절망의 메시지는 나중에 우리에게 찾아올 희망과 소망의 메시지가 되기도 해요. 그러므로 현재가 끝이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이제 다 끝났다고 포기하지도 마십시오. 하나님은 언제나 절망의 끝에서 새로운 희망을 말하고 소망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다 무너뜨리지 않고 리모델링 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더 좋은 건물을 지으려면 리모델링 하는 게 아니라 완전히 새로 짓는 게 훨씬 더 좋잖아요. 하나님은 지금 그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내 생각보다 하나님은 훨씬 더 크고 좋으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고 기대하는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아름다운 미래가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오늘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지 말고 우리에게 주실 아름다운 미래 때문에 찬송하고 감사하는 오늘 하루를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